안녕하십니까, 노력형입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자, 지금은 그냥 바닥에서 자재 정리와 바닥에서 조립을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조립을 해서 이제 물건을 세워서 올리는 거니까 지금 영상은 그냥 바닥에 조립하는 겁니다. 저기 지금 보조후크 보이시죠? 검은 거에다가 지금 형광색으로 띠 두른 거. 띠는 이제 안전에서 와서 띠를 둘렀습니다. 뭐 잘 보이라고 둘렀겠죠.
네, 이거 힘 받아볼게요.
자, 힘 받을 때도 실링바가, 양쪽 실링바가 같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최대한 신경 써 주십시오.
네, 천천히 올립니다. 더. 네, 다시 천천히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자, 물건이 빠질 때까지는 천천히 올리다 물건이 빠지면 조금 속도를 빠르게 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붐을 들어주면서 대충 물건 놓을 자리를 갖다 주면 됩니다. 물건. 그러면 그 나머지는 이제 반장님들이 보고 신호를 해줍니다.
네, 붐업 좀 할게요, 붐업. 더 내립니다.
이 물건을 또 뒤집어야 되니까 천천히 천천히 해서 내려줍니다.
더.
또 나무를 구워야 되기 때문에 신호만 따라주면 됩니다.
네, 형님, 천천히 내릴게요.
이 나무를 구우는 이유는 이제 물건을 앞으로 뒤집을 때, 뒤집으면 물건이 앞으로 쏟아지겠죠. 그때 이제 바닥에 이 철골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최대한 깨끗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렇게 해주는 겁니다. 바닥에 대면 이제 모래도 묻고 또 찍힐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렇게 해주는 거니까 참고하십시오. 자, 눕힐 때는 이제
네, 물건 돌립니다.
벨트를 좀 밑으로 해줍니다. 신경 써서 또 화면을 보면은 재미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배우는 재미도 있고. 자, 이렇게 살살 해주면서 보이죠? 지금 보였죠? 저렇게 확 내려갈 때 밑에 나무가 받쳐주니까 기스도 없고 괜찮습니다. 제가 좀 더 실링바를 잡으면서 내릴 수도 있었는데 나무가 높게 있어서 그냥 저렇게 툭 떨어지도록 놔뒀습니다.
네, 힘 받아볼게요. 스톱.
자, 이럴 때는
네, 힘만 받을게요. 힘만 받고.
저 무전기만 듣는 게 아니고 작업하는 사람들도 같이 봐야 됩니다.
스톱. 네, 올려볼게요. 올리고. 네, 손님, 좌로 발짝 가고 다운할게요.
자, 저 홀이 보이죠?
네, 그대로 다운만 합니다. 다운.
다운하면서 이제 보조 후끈을 조금 들어주면은 높이가 유지됩니다.
스톱.
이렇게만 맞춰주면 나머지는 반지름들 알아서 맞춥니다. 물건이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사람의 힘으로
네, 다시 한번 내릴게요. 내리고, 내리고, 스톱.
정말 미세하게 내려줘야 됩니다. 구멍들이, 볼팅 구멍들이 작기 때문에 미세하게 조정해주면 됩니다.
아, 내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결혼식 사회를 보게 됐는데 정말 친한 친구인데 제 결혼식 때도 사회를 봐줬습니다. 이렇게 부탁을 해서 봐주기로 했는데 지금 그 연습도 하고 있습니다. 멘트 연습. <laughs> 긴장은 되긴 되는데 엄청 긴장은 안 되네요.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그리고 그런 경험도 좋은 경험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결혼식 사회를 볼 때 혹시 꿀팁이 있을까요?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고, 아니면 어쩔 수 없고요. 일단 다시
뭐라 이거 뭐 쓸 것 같아서.
잠시만요.
그거 이열치 골드 아니에요?
지금 반장님께서 이제 볼팅 작업을 하고 있죠. 좀 더 가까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아유, 너무 가깝다. 볼팅 작업하고 있죠. 이 볼팅 작업이 단순해 보여도 굉장히 조금 머리도 많이 써야 되고 손이 많이 갑니다. 저 철골 자체가 제작을 도면이랑 똑같이 하더라도 휘는 경우도 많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철골 자체가 또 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레바블록으로 당기기도 하고, 이걸 보다 보면은 되게 신기하게 또 볼팅 저 홀을 맞추는 반장님들이 계십니다. 되게 일을 잘 하시는 분들이죠. 여기 계신 반장님들도 다 일머리들이 좋아갖고 크게 마찰이 없습니다. 저도 뭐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아무튼 뭐 좋게 좋게 가는 게 지금은 최고 좋은 거니까요. <coughs> 저기 앞에 보면은 다 철골들이 세워져 있잖아요. 다 저쪽 부분은 제 장비로 해서 다 세운 겁니다. 이런 거 보면 한 번씩 뿌듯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아직까지 건설 경기가 지금 좀 풀릴 생각을 안 해서 서로 좀 걱정을 하고는 있는데, 그래도 뭐 좋게 생각하고 존버를 해야겠죠. 내년에는 저 용인이나 요런 울진 쪽에도 뭐 좀 터진다고 하니까 그런 게 터져야 장비들이 많이 들어갈 텐데, 근데 건설 경기뿐만 아니라 모든 경기가 좀 어려우니까 서로 서로 힘을 내야겠죠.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힘내는 수밖에. 그리고 일하면서도 자기의 취미생활을 꼭 찾으십시오. 그게 있어야 살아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저는 뭐 헬스나 축구나 그 다음에 애 보는 재미, 와이프 있는 재미, 뭐 그런 게 뭐 있습니다만, 다른 분들은 또 다른 기준에서 다른 취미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분명히 자기의 취미생활이 있어야 됩니다. 있는 것과 없는 것과는 진짜 너무 큰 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식사는 하셨나요? 점심은 다 드셨겠죠?
날씨가 다음 주부터는 많이 추워진다고 하네요. 이제 겨울이니까 좀 추울 때도 됐죠. 오늘은 덥네요. 더워. 더워서 안에 에어컨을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고 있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환절기이기 때문에 감기 조심해야 됩니다. 요즘에 이게 나온 지 좀 오래된 노래인데 김범수의 오직 너만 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걸 한번 듣고 이장우가 한번 나 혼자 산다에서 그런 걸 보고 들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이장우가 좀 웃음을 주긴 했는데 삑사리 나면서 노래가 너무 좋았습니다. 하루 종일 그 한 곡만 계속 반복해서 듣고 있습니다. 진짜 노래 잘하는 사람 보면 너무 부럽습니다. 저도 음치는 아닌데 이 고음이 안 돼서 김범수 노래가 또 다 고음이잖아요. 오 할 때 막 오 막 삑사리 다 나고 키를 낮춰서 불러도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뭐 키만 낮춘다 되는 게 아니고 감정 이런 게 잘 들어가야지 진짜 제대로 된 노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진짜 노래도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은 마음 항상 굴뚝 같습니다. 근데 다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사람이. 사람 욕심이지. 욕심 때문에 뭐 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그 노래 한번 들어보십시오. 너무 좋습니다. 축가로도 되게 많이 부르더라고요. 좀 잘하시는 분들은. 가사도 좋고. 자, 이제 반장님께서 나무를 구우고 있죠. 저
아, 깔짝 올리고,
살짝 내리고 할 겁니다. <laughs> 수평을 맞춰갖고 이제 볼팅을 다 웬만큼 다 되면 저 위에는 받쳐 놓을 겁니다. 내일은 비가 온다는데 날씨를 이거 알 수가 없네요. 온댔다가
네, 형님 후크 살짝 올려볼게요. 올리고, 스톱.
자, 지금 2시 반, 2시 40분 되면 또 쉬러 갑니다. 3시 반까지 쉬기 때문에 시간은 진짜 엄청 빨리 갑니다.
요즘에 너무 게을러져서 웨이트를 안 하네요. 와이프가 애 재우러 들어갈 때 저는 웨이트를 가면 되는데 아파트 헬스장에 솔직히 크게 피곤하지도 않는데 그냥 합리화를 시키는 것 같습니다. 이래 되다 보면 이제 근육은 다 없어지고 이제 돼지가 되겠죠. 다시 마음을 다 잡고, 마음을 다 잡을 필요도 없고 그냥 just do it. 그냥 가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하면 되거든요. 피곤하고 다 이런 걸 떠나서. 응? 뭐야? 왜 소리가 나지? 소리가 이거 스윙을 안 하면 소리가 날 리가 없는데 예전에도 한번 나긴 나는 것 같더만. 저희는 이런 소리에 되게 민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시 소리가 나면
회원님 좀 내려볼게요. 내리고, 내리고, 스톱.
항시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소리가 나면은. 저희가 장비 안에서 이렇게 운전석에 있으면은 가끔 안전요원들이 와갖고 말도 안 하고 요 발판에 타갖고 뭐 어딜 열어본다거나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안에서 있으면은 이 민감하기 때문에 쿵쿵 소리가 나면 엄청 긴장되거든요. 뭘 잘못 조작했나. 그렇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올라와서는 안 돼요. 앞에서 일단 한번 운전석 앞에서 언지를 주고 올라와야 됩니다. 오히려 그냥 올라오면 더 큰 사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언지를 한번 주고 저희가 이제 보고 있으면 올라와도 저희가 마음을 놓으니까 되는데, 갑자기 올라오면은 쿵쿵 소리 나는 것 때문에 깜짝깜짝 놀랍니다, 진짜. 그런 부분은 좀 아셨으면, 분명 아실 건데도 어쩔 때 또 안전요원들이 너무 급하게 또 올라오다 보니까 뭐 마음은 이해한다마는 절대 그렇게 해주시면 안 됩니다. 슬픔이 차올라서 그리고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장비 요 밑에도 철판을 다 깔아놨습니다. 이 철판 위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철판을 깔아놨다 쳐도 이 땅이란 거는 제대로 메꾸지 않는 부분도 지금 상당 부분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자갈을 깔고 해야 확실히 이 토사가 다져지는데 흙만 깔아갖고는 안 됩니다. 이거는 흙을 많이 깔면 물론 팍 무너지진 않겠죠. 근데 이게 조금 조금씩 침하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비가 오고 하면은 그런 부분은 이 크레인을 타시는 분들도 항상 크레인을 타기 전에 수평계도 한번 보고 땅이 어디 꺼졌나도 보고 크레인이 어느 쪽으로 더 기울었는지도 보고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저도 항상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신경을 쓴다 해도 사고가 나는 게 또 장비 사고이기 때문에
그럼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올리고, 올리고, 스톱.
항상 뭐든 일 끝날 때까지 집중해야 됩니다. 장비 안에 타고 있으면 그래도 마음이 정말 편합니다. 이렇게 운전할 때 어떻게 마음이 더 편한지 신기하네요. 물론 하던 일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그리고 장비가 더 좋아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작년에 들어온 따끈따끈한 장비이기 때문에 그래도 항상 관리하고 신경 써야 됩니다. 이제 쉬러 갈 시간이 다 됐네요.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오늘은 일적인 부분보다 또 다른 얘기를 많이 한 것 같네요. 또 저도 찍다 보니까 나중에 또 좋은 영상 있으면 또 찍어서 한번 또 올리겠습니다. 바이바이.